오늘은 어디 가게?
시카고.
시카고! 후후. 오늘 페페랑 마지막 이별 여행입니다. Streetcar 타고 내리면 이렇게 바로 앞에 공항에 내려주거든요. 여기서 그냥 십 분만 걸어가면 공항입니다. 저 공항 셔틀버스를 타도 될 것 같아요. 유니언역에서 내려가지고. 근데 streetcar가 더 낫지 않아?
음, 맞아.
그래서 밑으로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오면 이렇게 통로가 있어요. 여기가 이제 바다, 아, 호수를 건너가는 지하 통로여가지고 여기를 쭉 걸어가면 공항이 나옵니다. 이렇게 제가 있는 곳이 터널 쪽이고 저는 넘어와서 이제 출발 쪽으로 다시 갈 겁니다. 출발층으로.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고 있어요. 여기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오셔도 돼요. 짠! 우린 유에스에이 Departure를 가면 됩니다. Departure. 짐 검사 완료! 아일랜드 공항은 진짜 작아요. 이거밖에 없어요. 카페랑 샌드위치 먹을 수 있는 데는 여기밖에 없어. 우리 친절한 포터항공은 이 정도도 개인 소지품으로 인정을 해줘가지고 추가 비용 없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한 시간 반째 연착 지연 중입니다. 뭐 thunderstorm이 와가지고 그렇다는데 고난이 예상이 되는군요. 시카고는 계속 비가 내리고 있어요.
Once again, this process should take approximately another fifteen to twenty minutes.
비행기가 cancel됐어요.
근데 morning이라고만 하고 몇 시라고는 지네들도 모른다는 거 아니야?
어. 아, 지금 십 분이나 이십 분 뒤에 바로 정보 알려준다는데, 아니. 너무 화가 나는데 어떡하죠?
비행기가 취소돼가지고 지금 호텔에 문의 중인 미니 씨.
어.
Hi, my flight is to Chicago, but my flight was canceled. So can I get documents about cancellation?
Uh, so you would have gotten an email.
Uh-huh. 새로운 체크인 하고 있습니다. 뭐 숙박비 지원이나 이런 건 전혀 안 된다고 해서 그냥 집으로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돈가스나 먹으러 가자. 와, 그냥 이렇게 나가보긴 또 처음이네요. 아마 여기 아일랜드 공항이 경비행기라 잘 못 가는 것 같아요. 집 갈 때는 셔틀버스 이용하세요. 아주 자주 옵니다.
우리 시카고 피자 먹을 수 있을까?
이튿날이 밝았고요. 보딩 패스 들고 집에 있는 건 처음이라 찍어봤습니다. 결국 두 번째 공항에 도착을 했고요. 저희의 가장 큰 문제점은 숙소였고 숙소 일 박을 취소를 받을 수 있나 없나 그거에 대해서 문의를 하느라고 어제 애를 좀 썼습니다. 근데 결국 우리 트립닷컴이 환불을 해줬습니다.
처음에 근데 시카고에 전화를 했더니 어, 자기네들이랑 예약한 게 아니라서 안 된다는 거야. 자기네들이 해줄 수 있는 게 없대. 근데 맞지. 난 트립닷컴에서 했으니까. 근데 다행히 트립닷컴이 인터넷 그 전화가 있었어. 그래서 보이스톡 같은 게 있어가지고 바로 한국인 상담원 다 바로 되는 거야.
다행이다.
그래서 어, 막 얘기했더니 바로 해줬어.
다행이야. 역시 한국인이 최고요.
진짜 최고요. 한국이 최고요.
트립닷컴 화이팅!
광고 아님.
가자. 완전 경비행기. 이러니까 못 가지. 어, 예. 입국 심사 무난히 해냈습니다. 왜 왔냐고 물어봐서 시카고 피자 먹으러 왔다고 했어요. 헤헤. 오렌지 라인 따라갑니다. 그치. 나 잘할 것 같아. 삼 층으로 가야 됩니다. 삼 층. 아, 그냥 카드 찍고 들어가게 해주세요.
어, 안 된다.
안 돼?
응.
진짜 웃긴 게 비밀번호가 아니라 우편번호를 쓰래.
그러니까 나 아까 그래서
이게 뭐야? Loop 방향으로 타줍니다. 아니, 비가 겁나 많이 오는데요?
우와. 비가 초록초록. 뛰지 마세요.
십 분 남았다.
<laughs> 바로 시카고 피자 때리러 왔습니다. 네, 지금 오픈도 안 해가지고 기다려볼까 해요. 가보자고. 어, Famous deep dish pizza. 시카고 클래식. 이거 하나 시키면 될 것 같고. 우여곡절 끝에 도착을 했습니다. 먹어. 난 먹게. 음, 치즈가, 치즈 맛밖에 안 나. 여기에 치즈가 있고 버섯, 피망 있고 치즈가 또 있어요, 한 겹. 그리고 이 빵은 맛이 없습니다. 저기 시카고 피자 한 번 더 드실 수 있겠어요?
아, 아니요.
<laughs> 아니요.
드실래요? 이거.
아, 여긴 왜 절대 안 서?
뭐야? 어, 개 무서워!
쓰라고 이 자식들아! <laughs> 초록불이라고! 일단 숙소 체크인 좀 하겠습니다. 큐룩. 따라라라따. 어, 뭐야? 화장실 진짜 넓은데? 딴다라라라. 조식도 포함이고. <gasps> 우와! 와, 전자레인지도 있고. 오, 예.
어, 이런 것도 있었어?
냉장고도 있고. 설거지하는 곳, 심지어 식세기도 있어. 인덕션. 내가 이런 걸, 이렇게 좋은 걸 예약했었나? 기억이 안 나네. 스타벅스 리저브 스토어로 갑니다. 세계 최대 스타벅스다. 와, 진짜 많다. 뭐, 이 잔 너무 예쁜데. 십오 달러래요, 십오 달러. 살까? 어떻게 시애틀보다, 시애틀이 원조잖아. 여기가 더 이뻐.
헐, 얘는 이십사 달러? 응. 이거 살까? 레전드인 게 여기에 드립 커피를 할 수 있거든요. 그러고 얘를 딱 열면 컵째로 마실 수 있어요. 저는 이십사, 이십칠 달러인데 아, 사무실에서 쓰기 너무 좋을 것 같은 느낌?
우와.
진짜 클라스. 에스컬레이터 있어. 와. 와. 진짜 깔끔하고 부드럽고 혼자 난리 났다, 진짜. 에콰도르. 아주 매일매일 와서 혼쭐을 내주겠어. 글로시에 보러 왔습니다. 한국에 글로시에가 없어서 쇼핑을 좀 하려고요. 남자들 앉아있는 거 너무 웃기네요.
근데 여기 립밤이 유명하대. 립밤이랑 핸드크림.
립밤과 핸드크림이 유명하다네요. 이게 다 립밤 종류고 하나에 십육 달러. 핸드크림하고 립밤 패키지로 삼십이 달러. 나쁘진 않은. 이 핫도그. 고추. 여기 해리포터 물건 파는 데인데요. 약간 사람이 너무 많네요.
와, 대박이다.
우와, 그리핀도르 굿즈. 키링 너무 귀여워. 이제 river cruise를 타러 갈 건데 시간이 없어서 쉑쉑에서 얼른 저녁을 먹고 가보겠습니다.
빨리 하나 먹고.
우와, 근데 거의 패티를 내밀어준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우리 햄버거 몇 분 만에 먹었죠?
제가 오십오 분에 햄버거 나와가지고 한 오십칠 분부터 먹기 시작했거든요.
네, 지금 시각
지금 먹고 나왔는데 일곱 시 칠 분이에요. 십 분
십 분간 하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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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딱 우리 크루즈 탈 때 되니까 해가 비쳐서 너무 좋아요.
맞아요.
Setbacks going up the side of the building. This is where the building goes up and then goes in and then goes up again. Each of these setbacks is black box modernist buildings. Black box modernism is stark and dark.
이 일차 시작!
우와. 엄청 정교하게 점으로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진짜?
어. 아, 여기 교통이 진짜 불편한 게 버스나 지하철 타려면 그 카드, 우리 일반 신용카드가 안 읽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직접 지하철역 가서 카드를 사야 돼요. 뭐 이런 데가 다 있어. 이게 맞나? 항상 이렇게 해야 되는 게? 누가 좀 알려줬으면.
근데 두 개 끊어야 되나?
One day, 어? One day pass가 오 달러야? 오 달러 할까 그냥?
이십사 시간이면은
각자 하나씩 고를까? 응. 내 여행하면서 가장 설레는 순간이 언젠지 알아?
언제?
바로 지금이야.
오.
먹어보자고. 지금 어디 가고 있죠?
지금 링컨 파크 동물원 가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요. <laughs> 아, 시카고가요.
분주한 손가락.
여기가 중, 중, 중심가?
응.
고 여기 이제 밑으로, 그리고 위로. 네, 위로 가가지고 동물원 갈 건데 여기가 너무 좋은 게 무료예요.
응.
우와, 어떻게 이렇게 도심 한가운데에 동물원이 있을 수가 있어? 헐. 대박. 대박. 봤어? 어. 와.
Igual yo pasaba a decir hola de vez en cuando. Me hubieran podido parar ahí.
다행이야. 전망대 보러 가는데 날씨가 풀려가지고. 재즈바 예약했습니다.
우와. 우리 마지막 날이니까.
아니, 또 cancel 떴다고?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우리한테 왜 이래? 시카고 핫도그는 케첩이 없습니다. 진짜였잖아. <laughs> 눌러줘. 아, 진짜 맛있어요. 한쪽은 할라피뇨 들어있고 한쪽은 피클 들어있고 양파에 약간 해초 비스무리한 거에 아주 완벽합니다. 어떡해? 나 속옷도 양말도 없다고.
나도야.
숙소를 잡아야 돼?
나 폼클렌징도 다 버리고 왔어.
나 있어. 아니, 그게 왜 그래 진짜?
집에 가고 싶어요. 여기가 어딜까요? <laughs> 여기가 어딜까요, 여러분?